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은 신명기 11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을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명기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였습니다. 무엇이죠? 네, 순종입니다. 순종. 하나님께서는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구속 사역을 이제 되새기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실현할 삶을 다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운명은 여러분 무엇을 기억하고 또 무엇을 얼마나 우리가 얼마나 기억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 베푸신 은혜를 통해 얼마나 깨닫고 순종하는지에 달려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해야 할 선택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든지 불순종하든지 두 가지 선택밖에 없습니다. 그 선택에 따른 결과도 명확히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선택에 따른 결과 또한 우리의 책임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명확히 깨닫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앞서 이제 신명기 11장 1절에서 7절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의 기억을 되새기게 해주십니다. 두 가지 기억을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앙의 학교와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지 보았고 또 고라 일당을 통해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거역했는지 또한 보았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았고 불순종이 얼마나 뼈아픈지도 배웠습니다.
두 가지 개혁을, 이 개혁을 통해 이들은 교훈을 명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선택과 결단을 요구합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한 선택과 결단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순종에 따른 두 가지 축복을 소개합니다. 먼저 8절과 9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하나는 가나안 땅의 정복과 정착과 관련된 축복이고, 다른 하나는 그 땅에서 이제 부요와 안정과 관련된 그런 축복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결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8절 상반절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와 같은 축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그들이 농사를 위해 연구해서 농사를 짓고 또 노력해서 외부의 적의 침입을 대비하여 군사력을 키우는 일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우선되는 문제였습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받지만 그 복을 계속 영원히 누리지는 못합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에덴의 낙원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행복한 삶을 즐기기에 충분한 곳이었습니다. 부족한 곳이 전혀 없는 완벽하고 완전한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그 동산 안에 있는 열매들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단 한 가지만 빼고 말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이 명령을 지켰더라면 아마 그들은 지금도 에덴 동산 그 낙원에서 영원히 행복을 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금지령을 어김으로써 낙원에서 쫓겨나는 그 아픔을 경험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그 귀한 축복을 상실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중에도 이와 같은 어리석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만이 영원히 누리게 되는 아주 특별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말씀하고 그 말씀을 어기는 일을 자주 하곤 합니다. 습관적으로 죄를 범하고 또 예배 자리에 없는 것, 하나님의 재물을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는 것, 우리의 소득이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영원히 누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여러분 어떻습니까? 분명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었지만 이를 영원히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5장 23절 말씀을 보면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했더라면 하나님의 복을 영원히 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불순종으로 망하고 만 것입니다. 아무도 그의 인생을 성공적이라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가 참으로 본받을 것이 많고 배울 것이 많다고 하는 사람은 아마 많지 않을 것입니다. 순종과 불순종은 이처럼 우리의 인생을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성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땅을 차지하고 풍요한 복을 영원히 누릴 수 있었단 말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겠습니까? 불순종하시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주시는 복은 세상이 주는 그런 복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본문 10절, 11절을 보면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이 가나안 땅이 그들이 전에 있던 그 애굽 땅과는 그 환경적으로 조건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때에 있을 때처럼 그들이 수고하지 않고 애쓰지 않더라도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하여 주고 충분히 얻을 수 있을 만큼 여러 가지 환경적 조건이 좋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도 여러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시는 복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언제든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인간적인 계산법에 의존하며 살아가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에 하나를 더하면 그것은 둘이 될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계산법을 근거로 함으로 하나에 하나에 더한 것이 둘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이상 100배, 1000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만 봐도 우리가 이것을 입증할 수 있지 않습니까? 보리떡 5개와 생선 2마리는 어린 소녀의 한 끼 도시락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계산법에 의존할 때 여자와 아이를 제외하고도 무려 5,000명이나 되는 대군중을 배불리 먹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은 조각을 12광주리에 넣을 만큼 차고 넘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구하고 하나님의 계산법을 신뢰해야 하는 까닭이 여러분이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지 않는 것들은 심히 적고 보잘것없다 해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 안에 거하는 우리들은 실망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산법에 의해 충분히 그런 복을 받고 또 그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다고 말하죠? 그 수로에서 그 수로를 사용하는 애굽의 들판에서 일했습니다. 수로에 물이 충분히 가득 차면 그 수로를 막기 위해 또 발로 흙을 옮기기도 하고 여러 비천한 일들을 다 이스라엘 종살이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습니다. 그런 일을 하지 않으면 그들은 굶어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굶어 죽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더 나은 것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본문 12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년 내내 하나님의 눈이 끊임없이 그 위에서 감찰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돌봄과 보살핌 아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막과 같이 메마른 땅이라고 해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돌보시면 옥토가 되고 풍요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연을 주관하시는 분이 여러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돌보시면 아무리 세상적으로 보잘것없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 삶이 풍요로워지게 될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우거하는 나그네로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셨고 그에게 번영과 풍요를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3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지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어마어마한 축복 아닙니까? 내가 너를 돌보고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라. 여러분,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는 특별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때에 따라 공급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그리고 이미 우리를 위해 준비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도처럼 그저 오늘 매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단 5분 후의 일조차도 알지 못합니다. 그럼 우리가 무슨 내일을 염려하고 내년이나 또 훨씬 오래된 일들로 왜 염려하고 불안해야 하는 것입니까? 이것이 얼마나 우스운 일입니까? 당장 내 앞에 일도 모르면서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것은 믿음이 없는 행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풍성한 풍요한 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얼마든지 좋은 것들을 차고 넘치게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인생인 것을 믿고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풍요로운 인생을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 선택에 따른 결과 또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불순종의 결과를 알려주며 순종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순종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본문 13절에서 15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면 비옥한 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서 누리게 될 물질적인 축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당연히 최상품으로 충분히 공급받고 배부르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배가 부르게 된 상태, 만족을 누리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물질적인 풍요함, 이 물질적인 만족함을 말해줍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25절에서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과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또한 시편 81편 16절에서는 또 내가 기름진 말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또 이사야서 30장 23절 말씀을 보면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는 물질의 복을 받아 또 육체적으로 만족하는 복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영적인 복만이 아니라 물질적인 복 또한 받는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 중에 하나 아닙니까? 영적으로 뿐만 아니라 물질적으로도 복을 받기를 여러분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물질적인 복을 풍성히 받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께 진심으로 순종하지 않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된 성도에게, 우리에게 세상에서 궁핍하게 살거나 또 불만족스럽게 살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어떤 자녀인데요? 얼마나 사랑하는 자녀인데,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면서 살려주신 자녀인데 그 자녀를 여러분 그냥 두시겠습니까? 우리를 위해 풍성한 복을 예비하고 계시다니까요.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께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풍성히 받아 그것을 마땅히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면 여러분, 하나님께 불순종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본문 16절 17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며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그럼 불순종의 결과는 비가 그치고 그 땅이 광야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다른 신들을 섬길 때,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할 때 그 비가 그치고 그 땅이 소산을 내지 못합니다. 결국 그 땅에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행위는 우리 자신을 멸망으로 이끌게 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만물의 주관자 되신 분 아니십니까? 인간의 생사회복을 결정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른 신을 찾는다면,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한다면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 하나님께 불순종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화를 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밖에는 구원도 축복도 없습니다. 구원의 길도 축복의 길도 오직 하나뿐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만일 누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도 구원이 있고 다른 방법으로 축복을 얻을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과 가까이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떠나야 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 떠나게 하려는 자들은 그가 가까운 친구이든 우리 아내든 남편이든 가족이든 여러분 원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어떻게 역사하는데요? 우리로 하여금 구원과 축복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온갖 것들을 다 찾아서 우리를 하나님과 멀게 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멀어지게 하고 다른 신들에게 가게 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네, 꼭 그때마다 이민족의 침략을 받아 멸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이방인의 땅에서 고통스러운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이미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 운명을 되풀이하시겠습니까? 이미 다 알려져 있고 다 알려주셨는데 그대로 한다는 것은 여러분 너무나 어리석은 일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할 때 그 광야에서 보았던 큰 일이 가나안에서도 재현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두 갈래 길은 여러분 세상에 무수히 존재합니다. 둘 중 하나는 우리는 반드시 선택해야 되고 그 선택에 따른 책임 또한 우리가 져야 하는 것입니다. 어느 길로 가고 또 어떤 가르침을 따를지 우리는 매 순간 결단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분명 두 가지 선택이 있을 것입니다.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이 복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세요. 모든 사람이 복된 삶을 그러나 누리지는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복의 근원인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당신이 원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에게 물질의 복, 장수의 복, 번영과 승리의 복을 주십니다. 이것은 진리의 말씀인 성경에 여러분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선택은 여러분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보장된 복을 여러분 왜 거부하시려고 하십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말씀에 부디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매 순간 선택할 때 보장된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놀랍게 여러분 우리 앞에 예비되어 있는 축복을 모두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